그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언니는 나에게 선의의 경쟁자였다.
그러니까 언니가 미리 사회생활도 십 년이나 먼저 했고요.
음,
그리고 뭐 뭐든지 다 개척하는 스타일이고 저한테는 롤모델을 따로 찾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음,
언니가 뭐 부모님께 하는 효도를 비롯해서 언니가 서울 생활 그렇게 낯설 텐데 혼자서 뭐 집 알아보고 여기저기 뭐 그 자기 연기의 폭을 넓혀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뭐 자기 일, 가정생활, 그리고 우리 친정, 음, 부모님께 하는 효도까지 모든 거에 있어서 저는 다 부러움의 대상이었어요.
음.
언니 하는 게. 왜냐면 언니가 그렇게 딱 한바탕 뭔가를 싹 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그 후토크를 하시거든요.
아,
아니 저것이 나름대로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아,
그런데도 잘 안 된다 언니. <laughs> 예.
그리고 엄마는 엄마 그러면 엄마가 그리워.
엄마가, 엄마는 그냥 그 얘기 듣고 계세요. 듣고 계시면서 이렇게 약간 마음으로 짠한 표정 있잖아요.
음, 음, 아,
어, 그런 거 표현 한 번도 안 하면서 늘 용기 있게 하고 씩씩하게 하고 부모님한테 의지하지 않고 다 해놓고 나중에 짠 하고 보여주는 그런 게 너무 대견했었나 봐요.
어, 예, 예,
그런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언니가 너무 멋졌고요.
음, 음, 음,
사실은 아이였지만 빨리 커서 언니처럼 엄마 아빠 기쁘게 해야지.
어,
왜냐면 저는 왜냐면
믿음직한 딸이 돼야지. 어.
음,
늦둥이니까 엄마 아빠가 기뻐하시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아, 저렇게 하면은 기뻐하시는구나.
어,
야, 엄마 아빠가 놀린 거 아닐까?
아, 나 경쟁심 불러일으켜서?
나한테는 어, 나한테는 너 맨날 걱정해.
예,
너한테는 안 하지만.
어,
아, 그래 또?
어, 너 칭찬, 어,
아,
엄마 아빠 고수네.
부추겼구나.
어, 고수야.
엄마 아빠가 놀린 것 같아.
아. 어떻게 보면은 어, 이 반전이네.
응.
어머니 아버님께서 고수의 작전을, 어?
어, 둘이 두 딸의.
그랬나 봐요.
고수의 작전을.
어.
아니 근데 어쨌든 간에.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